여러분들 내 나이가 되면 여러분들이 공이라 그랬죠 아까. 여러분들 보면 내 아들처럼 보여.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네 인생이 소중해 보인다고. 저 인생을 흠집내고 싶지 않아. 여러분들 인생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무궁이 인생은 누구한테 제일 소중한가? 너한테 제일 소중하지. 엄마 아빠랑 엄마 아빠가 인생이 있는데. 그래서 내 인생의 클래스를, 내 삶의 클래스를 떨어뜨리면 안 돼, 내 스스로. 그래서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한 거야, 매너. 선생님 체육 선생님이잖아, 나도. 나 하루 종일 반바지에 추리 입고 있었거든? 여기 올 때 옷 싹 갈아입고 왔잖아. 이게 내가 여러분한테 매너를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야. 내가 하는 목소리 지금 여기다 다 녹음하고 있잖아. 그리고 내가 하는 것도 다 촬영하고 있잖아. 이거 다 유튜브에 올릴 거야. 내 채널이 있어. 이게 뭐냐 하면 내가 여러분들에게 허튼 소리를 하지 않겠다는 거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지키는 매너 중에 하나야. 내 클래스를 유지하는 거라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의 클래스를 잘 유지해야 되는데 그냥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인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그냥 여러분들이 막 포효하는 순간에 남들이 갖다 야, 자, 네 한번 해봐 이럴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현실은. 잘 봤어, 방금 전에? 이걸 잊지 말고, 요 영상을 잊지 말고 얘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랜디 존슨이에요. 왼손으로 시속 한 155km에서 160km 던지는 전설적인 투수지. 이 선수가 강속구를 던지는데 옛날에 여기 비둘기가 이렇게 날아갔어. 날아가다 맞았어. 그래서 이게 깃털이 터져 죽는 거야, 지금. 그 랜디 존슨을 상징하는 굉장히 흥미로운 장면이거든. 나중에 유튜브 찾아보세요. 짤로 많이 있습니다. 이 선수가 지금 뭐하냐? 사진작가 하고 있어요. 사진작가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그 비싼 사진기 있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순간을 내가 여기에 어떻게 담을 것인가 하는 다양한 기술은 물론이고 그 미적인 감각, 공간적인 감각 여러 가지가 필요해. 랜디 존슨이 지금 저렇게 사진작가로 훌륭히 활동할 수 있는 이유는 프로 선수를 생활을 하면서도 저걸 준비했기 때문이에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인데 저 끝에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화장하는 사람, 의사, 의상 디자이너, 애널리스트. 여기서 애널리스트란 증권 분석가, 모델 겸 사진작가, 이런 여러 가지 직업들을 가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나와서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고, 이쪽 끝에 있는 사람 400m 허들 선수야. 이렇게 스포츠만 하는 게 아니고 스포츠 외에 다른 역량들을, 다른 능력들을 키워가는 걸 듀얼 커리어라 그래. 듀얼 커리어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얼마 되지 않아요, 개념이. 근데 우리가 흔히 선진국이라고 부르는 유럽이나 미국에 가면 선수들의 듀얼 커리어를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 왜냐하면 저걸 지원해주면 아주 성공적으로 성장하거든. 근데 대한민국에는 아직 듀얼 커리어 프로그램이 완전 초보죠, 초보 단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하고 하고 있는 학습 지원 멘토링이나 이런 진로 특강도 저 듀얼 커리어를 지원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예요. 아까 마라톤 영상에서 다 딴 데로 뛰어나갔지? 마라톤 하고 있는 애들도 좀 있고, 그지? 걔네들이 옷을 바꿔 입었어? 마라톤복, 육상복 그대로 계속 입고 뛰어가서 다른 거 하고 있었지? 듀얼 커리어를 의미해. 마라톤, 여러분들 하고 있는 스포츠 계속 해도 돼. 즐겁게 계속해. 거기가 재미있으면 포효할 수 있는 순간이 나한테 거기에 많으면 그거 계속해도 돼. 다만 확률적으로 보기에 이걸 계속해서 내가 내 삶을 계속 행복하게 이끌어가기란 조금 확률이 낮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듀얼 커리어를 개발하면 된다. 듀얼이 두 개란 뜻이잖아. 커리어는 경력, 내 역량, 내 발자취 이런 것들이거든. 그래서 선수로서의 발자취 하나, 또 다른 거 하나, 이렇게 해놔면 굉장히 성공적일 가능성이, 성공한다고 난 말은 못하지만 성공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진다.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그게 진짜 사실인가? 사실이다. 이게 뭐냐 하면 예전에는 불과 한 10년, 20년 전만 해도 인간은 지능을 한 가지 타고 태어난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학교에 가면 중학교 때 IQ 검사했다고. IQ. IQ 검사가 막 수학 검사도 있고 막 공간 능력 검사 막 이러는데 나 하기가 싫더라고. 나도 중학교 때 운동했잖아. IQ가 88 나왔어. IQ가 나는 그랬지. 아, 이거 정상적인 건 아니야. 내가 대충 했으니까. 그런데 그거를 지금으로 치면 학교생활 기록부 생기부에 기록해. 선생님이 IQ 88. 그때부터 저 머저리 새끼가 돼버리는 거야. 근데 이 얘기가 뒤바뀌었어요, 지금은. 아, 인간의 지능은 한 가지가 아니다. 이 얘기는 누가 하는 거냐 하면 하버드 대학 심리학과의 하워드 가드너 교수가 이 이론을 발표해. 그리고 하버드 대학 교수가 돼. 어떤 이론이냐 하면 지금은 조금 더 많아지긴 했는데 초기에는 인간의 지능은 8가지가 있다. 니네들이 얘기하는 맨날 IQ 테스트만 있는 게 아니고 8가지 지능이 있는데 이 8가지 지능이 2개 또는 3개가 조합해서 세상을 이해하고 살아가게 된다. 이게 어려운 말인데 세상을 이해하고 살아가게 된다는 말이 어려운데 나중에 대학 가서 배우든지 나중에 다른 데서 좀 들어보고 자기 관점을 형성하게 돼요. 관점에 따라서 세상이 달라 보이거든. 그러니까 봐봐. 지금도 봐봐. 어떤 사람은 내 얘기를 잘 들어. 어떤 사람은 잘 안 들어 지금도. 왜 그렇지? 내가 다른 건 아니잖아. 내가 지금 여기 똑같잖아. 근데 어떤 사람은 잘 듣고 어떤 사람은 잘 안 들어. 우리 집사람은 나 좋아해. 그 어떤 여자는 나 싫어해. 어떤 학생 나 좋아해. 어떤 학생 나보고 아, 선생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부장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막 그래. 어떤 놈은 와, 부장님 완전 고릴라하고 똑같아요. 이래. 그럼 왜 그런 차이가 나타날까? 그래 생각하게 다른 게 관점의 차이 때문에 그래. 관점의 차이. 다른 말로 철학, 가치관, 세계관 이런 것들이 사람마다 달라. 그게 왜 다르냐? 인간마다 자기가 주로 활용하는 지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는 얘기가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발달된 지능 쪽과 관련이 있어서 그게 잘 들리는 거고, 지금 저 사람이 무슨 얘기하고 있나 저거. 그러면 자기가 발달된 지능과 관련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 여러분들은 일단 신체 운동 지능을 최대한 발달시키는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근데 저거 하나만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관점을 형성하는 게 아니야. 언어 지능, 말을 잘하거나 글을 잘 쓰거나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이해하거나 글을 보면 이해를 잘하고, 요즘 literacy란 말 많이 쓰잖아. 문해력, 그런 능력이 뛰어난 지능이 있고, 논리 수학 지능, 이게 옛날 IQ예요. 인간 친화지능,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다른 사람하고 되게 잘 친해져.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하고 진짜 친하게 지내지 못해. 똑같은 상황에서도. 그런 능력.
자기 성찰지능, 이거는 어떤 사물을 보면 깊게 생각해 보는 거야. 주변 것들과 연관해서. 주로 철학하는 사람들한테서 많이 나타나. 음악지능, 공간지능, 자연과 친한 사람들 있잖아. 우리 TV 저 MBN 거 보면 나는 자연인이다. 내가 그거 도전해봤잖아요. 나 더 이상, 아까 내가 그랬잖아. 교사가 내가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다. 내가 작년에 얘기했어. 저거 나 더 이상 하기 싫다. 이거 힘들다. 그럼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 그래서 내가 방학 동안 그럼 자연인을 해봐야 되겠다. 이틀 만에 내려왔어. 이건 도저히 할 일이 아니다. 그 자연인들은 보면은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커피도 먹고 책도 보고 그러는데 할 일이 너무 많아. 커피를 누가 갖다 주는 게 아니고 커피를 내가 타야 돼. 물도 끓이고. 그래서 그거 들고 나가서 다 마시면 큰 문제가 뭐냐면 이게 또 설거지야. 그리고 결정적으로 모기가 너무 많더라고. 인터넷이 안 돼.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나는 자연지능이 그래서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신체 운동 지능 말고 이 중에 다 다를 텐데 적어도 나머지 다른 거 하나 또는 두 개 정도를 더 발달시켜야 된다. 더 발달시켜야 된다. 그게 발달되지 않으면 아까 이 앞에 영상에서 마라톤 내가 원치 않는데도 계속 앞으로 가야 돼. 왜냐하면 그 지능만 발달시켜놨으니까. 근데 다른 것들을 듀얼 커리어로 듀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트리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쿼드러플이 될 수도 있고, 쿼드러플 4개란 얘기야. 그렇게 발달되면 내가 원하는 곳으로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시기에 마라톤 하고 싶은 만큼 충분히 하다가 내가 전환해서 뛰어갈 수가 있다. 자연스럽게. 그게 이론으로 증명이 됐다. 이미 20년 전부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인데 여러분들 스포츠 하면요. 나 전공 체육이거든. 이쪽에 직장이 없어. 일거리가 없어 여기에. 일거리 하나 얘기해봐. 직업. 스포츠를 전공한 이후에 직업. 체육 선생님, 체육교사, 체육교수. 이게 제일 오래되고 안정적인 비즈니스 하나. 그 다음에 코치 감독 선생님. 최근에 개발된 게 트레이너. 그거 말고 취직해서 내가 평생 직장으로 삼을 수 있는 거. 클래식한 잡이라고 표현하는데 전통적인 직업들이 없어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경영학과를 전공한다거나 경제학과, 뭐 수학, 통계하면 아주 다양한 분야에 취업을 할 수 있는데 체육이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체 운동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은 이쪽 분야에 남아있어야 내가 잘하고 재미가 있어. 포효할 수 있잖아. 어? 그래서 여기 남고 싶어. 남아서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 선생님 후배 중에는 내가 대학원 다닐 때 어린이 축구 교실을 만들었거든. 한 3년 운영하다가 배명고등학교 교사로 오면서 놀고 있는 후배가 있어가지고 야, 놀지 말고 와서 축구교실에 그 후배를 줬어요. 그 축구교실이 지금 1년에 250억 벌어. 진짜로 250억 벌어. 그렇게 스포츠계를 떠나지 않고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 그 성공한 사람들을 추적을 해봤어. 저 사람들 어떻게 성공하나 그랬더니 모두 다 직업을 새롭게 창직, 직업을 만들어버리더라.